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평균수명 90대 시대에 빨리 늙느냐 늦게 늙느냐, 즉 가속 노화와 감속 노화는 만성염증과의 싸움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만성염증의 최전선인 장, 점막을 복구하는 두 가지 방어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보건개발원이 1월 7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남성과 여성의 평균 수명은 각각 86.3세와 90.7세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평균 수명 90세 시대가 이미 도래했음을 의미합니다. 1970년과 비교할 때 여성은 25년, 남성은 28.3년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러한 추세가 지속된다면 조만간 100세 시대도 머지않아 도래할 것입니다. 노화를 예방하는 것은 세포를 최대한 젊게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특히 면역세포를 젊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죠. 인간의 면역력은 안타깝게도 30세를 기점으로 해서 하락세로 접어들게 됩니다. NK세포, 즉 자연살해세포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로 몸속 곳곳에서 제거해야 할 대상세포를 찾고 제거해야 할 대상세포에 부착하며 암세포를 포함한 제거해야 할 대상세포를 죽이는 능력을 가진 아주 중요한 면역세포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NK세포의 수와 기능은 나이가 들거나 면역력이 떨어짐에 따라 감소하게 되죠. 이로 인해 병에 쉽게 걸리고 암 발병 위험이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면역세포를 강화하는 것은 노화 방지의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를 위해 최근 들어 노화를 가속화하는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염증 노화에 주목해야 합니다. 만성염증은 노화를 촉진하는 중요한 요소로 밝혀졌습니다. 급성염증은 우리 몸이 질병과 싸울 때 나타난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반면 장기간 지속되는 만성염증은 사라지지 않죠. 우리 몸 곳곳에 은밀하게 숨어 있으면서 다양한 질병을 일으키고 몸을 빠르게 늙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만성염증은 인슐린 저항성, 인지기능의 감소, 치매로 이어지죠. 지방세포의 증가와 근육의 감소, 면역세포의 노화, 암발병, 혈관기능의 저하 등 많은 건강 문제를 일으키며 노화를 가속화하게 됩니다. 따라서 만성염증을 막는 것은 노화의 가속 페달을 멈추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만성염증을 막는 첫 번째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성염증의 발원지라고 할 수 있는 장점막을 복구하는 것입니다. 우리 면역력에 있어 장보다 중요한 장기는 없습니다. 장은 영양 흡수와 소화뿐만 아니라 면역력과 관련된 필수 기능을 담당하는 중요한 장기입니다.
특히 장속 세균들이 만들어내는 장내 세균수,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죠. 균형과 조화는 면역력과 직결됩니다. 장은 우리 몸 면역세포 70%가 모여있는 곳입니다. 장점막에는 100조 마리가 넘는 장내 세균이 살고 있으며 이들의 종류는 400에서 500개에 이르고 총량은 약 1에서 1.5kg에 달합니다. 건강하고 균형 잡힌 장내 세균 숲은 외부에서 들어온 각종 세균, 바이러스, 환경호르몬, 중금속 등이 장점막을 통해 침투하는 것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장내 세균 숲의 균형이 깨지게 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장점막이 약해져 외부 침입자가 쉽게 들어와 전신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장내에 존재하는 유익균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지키는 군대와 같은 역할을 하죠. 장내 세균은 장에 최적화된 형태로 진화한 종으로 장내 세균 숲의 생태계 균형이 깨어지면 면역력 역시 심각하게 훼손되게 됩니다. 장내 세균 숲 중 유익균은 프로바이오틱스라고 불립니다. 프로바이오틱스를 투여하는 식이요법은 암, 심장질환, 우울증, 간질환, 항생제 유발 장염, 염증성 장질환, 천식, 자가면역질환, 노화, 비만 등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의 효능에 대해서는 아직 연구가 진행 중이지만 장내 보호막 형성, 장내의 산도를 조절하는 것, 인체 면역력을 조절하는 것, 향균물질을 생성해서 세균을 억제하는 것, 장관 내 병 간의 경쟁 등을 통해 다양한 긍정적 효과를 발휘하는 것으로 상당 부분 알려진 바 있습니다. 따라서 프로바이오틱스 숫자가 줄어들고 비율이 축소되는 것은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평생 유익균을 유해균보다 더 많이 지니고 살더라도 나이가 들면서 유익균은 줄어들고 유해균이 늘어나면서 각종 질병에 자주 걸리거나 노화가 촉진되게 마련이니까요. 특히 유해균이 득세하게 되면 장점막을 방어하던 유산균의 선택적 배제 기능이 떨어지면서 장점막의 투과성이 증가하여, 선택적 배제성이라는 것은 영양분을 통과시키고 독소는 통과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깨지게 되면 장에서 몸으로 염증이 새어나오는 장간 투과성 증가 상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는 만성염증이 더욱 득세하게 된다는 거죠. 장간의 투과성이 증가되어 온갖 독소들이 장점막을 통과하는 상태를 일으키는 원인으로는 약물, 특히 진통제, 항생제 무분별한 남용, 알코올과 흡연, 단순 정제당과 고지방 식이의 과다한 섭취, 수분 섭취 부족, 비타민 A, D, 그리고 아연의 결핍, 식이섬유 부족, 소화가 안 되는 음식 등의 섭취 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장내 세균 숲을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장관 투과성 증가 상태를 일으키는 원인들을 하나씩 제거하고 소장과 대장에 유익한 음식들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점막을 복구하는 두 가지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관 투과성 증가 상태를 일으키는 원인을 제거합니다. 약물 남용을 줄이고 알코올과 흡연을 금하며 단순당과 고지방식의 과다한 섭취도 주의합니다. 식이섬유도 충분히 섭취하고 소화불량도 조심합니다. 소장과 대장에 유익한 음식들을 규칙적으로 섭취해 장 건강을 높입니다. 소장의 장내 세균총 균형에 도움을 주는 음식 중 대표적인 것이 아욱입니다. 아욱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세포 발달을 돕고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장의 혈액순환과 소화흡수작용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대장 건강을 돕는 음식으로는 도토리묵도 좋습니다. 도토리의 핵심 성분인 탄닌은 항산화 능력이 매우 뛰어나며 염증으로 인해 손상된 대장 점막을 복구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오미자도 장내 세균 숲의 균형 유지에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오미자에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하는 리그난 성분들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소장과 대장세포의 재생을 돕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장 건강을 위해서는 이 음식들을 특별히 신경 써서 드시는 것이 좋으며 장내 세균 숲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평소 식사에서 음식 효소를 적극적으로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음식 효소는 소화 분해를 돕고 소장과 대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제철 과일들을 껍질째 섭취하고 맵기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장내 유익균에게 음식 효소와 섬유질을 풍부하게 동시에 제공하는 중요한 건강 활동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내 효소의 보유량이 감소하므로 음식을 통해 소화 효소를 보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각종 생과일, 생채소, 생곡류와 같은 가열하지 않은 식품에는 음식 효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이러한 음식 효소의 섭취는 소화 분해를 돕고 소장과 대장 건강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두 번째는 장점막의 DNA 구조를 파괴하는 활성산소를 항산화제로 무력화시키는 것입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과 장기 내에서 에너지 생성 과정 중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부산물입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이들은 적당한 수준에서는 세포를 적절하게 자극하며 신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지만 필요 이상으로 증가하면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며 노화를 가속화하는 악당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존스 홉킨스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인류가 앓고 있는 질병의 약 90%가 활성산소에 의해 유발된다고 합니다. 과다한 활성산소는 정상세포를 하루에 약 7만 번 이상 공격하며 이는 DNA 변형을 유발하여 치명적인 질병, 특히 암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장점막, 즉 소장과 대장의 점막은 활성산소에 특히 취약한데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높은 대사활동 때문이죠. 장점막의 세포는 높은 대사활동을 합니다. 그러므로 활성산소 증가를 초래하게 되는 거죠. 빠른 세포순환이 문제가 됩니다. 장점막은 매우 빠른 세포순환율을 가집니다. 이 지속적인 세포 사멸과 갱신은 산화 스트레스에 DNA 손상이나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외부 요인의 노출도 한몫하죠. 장은 다양한 외부 물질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며 이는 활성산소 생성과 중화 능력 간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혈류와 산소 농도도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장 조직의 높은 혈류와 산소 농도는 활성산소 형성에 기여하게 되는 거죠. 높은 산소 농도는 산화 스트레스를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 우리의 장의 점막은 활성산소에 의한 손상에 특히 취약하며 이는 염증, 궤양, 암형 증가 등 다양한 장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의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 몸에는 항산화 효소가 존재하죠. 항산화 효소는 세포 내외에 존재하며 활성산소 처리 효소라고도 불립니다. 이 효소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산화를 방지함으로써 노화를 억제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역할을 하게 되죠. 항산화 효소는 우리의 몸 내에 존재하는 젊음의 샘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되며 건강한 식생활과 생활습관을 통해 이러한 효소의 활성을 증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활성산소를 줄이고 항산화 효소를 높이게 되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활성산소와 항산화 효소의 균형이 깨지기 쉽다는 거죠. 20대에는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젊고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지만 30대가 되면서 균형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활성산소 양은 그대로인 반면 항산화 효소의 양은 점점 줄어드는 거죠. 25세에 비해 40대는 50%가 감소하며 60대가 되면 90% 감소하게 됩니다. 80대가 되면 항산화 효소는 거의 없어지고 활성산소가 남게 된다는 여러 가지 리포트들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근거해 항산화 효소가 거의 없어지는 시점이 평균 수명의 한계점이라는 가설도 제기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평균 수명이 늘어났다는 것은 다양한 이제 항산화 효소의 능력, 제공 이런 부분이 점점 개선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활성산소 수치가 정상보다 높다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효소가 부족한 상태라고 할 수 있으며 자신이 현재 또래보다 많이 늙어 보인다, 병치레가 잦다, 만성병, 암과 같은 질병을 앓고 있다면 더욱더 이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활성산소를 중화하는 항산화제 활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체내에는 다양한 항산화 효소가 존재하지만 대표적인 항산화 효소는 세 가지입니다. SOD, 카탈라제, 글루타치온, 퍼옥시다제입니다. 이것들은 체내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외부에서 공급받은 비타민이나 미네랄 같은 항산화제와도 조화 균형을 이루며 세포의 건강도를 높여주게 됩니다. 활성산소의 공격에 대응해 독성으로부터 세포를 방어하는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 효소는 활성산소의 나쁜 성질을 중화시켜 덜 해로운 물질로 바꾼 후 물과 산소로 분해해 인체 대사 작용에 이용함으로써 유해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해주게 되죠. 항산화 효소의 건강 증진 효과는 다양한 동물 실험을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첫째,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쌓여 혈관이 좁아지는 현상을 예방합니다. 둘째, 높은 혈압을 낮추어 줍니다. 셋째, 관절염으로 인한 염증을 완화시킵니다. 넷째, 천식 증상을 완화시키는 등 호흡기 질환을 예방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고갈되는 항산화 효소를 잘 관리하는 방법은 바로 항산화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물질, 즉 항산화제를 외부로부터 공급받는 것이 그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항산화 효소 형성 물질은 체내에 들어오게 되면 항산화 효소와 조화 균형을 이루어 항산화 효소 활동을 돕고 항산화력을 높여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게 됩니다. 그리고 항산화 효소의 역할을 대신함으로써 항산화 효소의 조기 고갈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항산화제로는 비타민, 미네랄, 폴리페놀이 있습니다. 비타민 C는 그 자체로도 강력한 항산화 영양소로 독자적으로도 항산화 작용을 하면서 활성산소에 의해 손상된 세포를 보호하고 활성산소와 싸우다 산화된 비타민 E를 환원시켜 항산화력을 높여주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항산화 효소의 농도를 증가시켜주는 작용도 하게 되죠. 비타민 G로 불리는 글루타치온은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영양소로 체내에서 만들어지며 간에서 많이 생성되기 때문에 간 해독제로도 불리게 됩니다. 각종 독성물질이나 바이러스의 해독작용을 돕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최상위 면역효소 중 하나로 꼽히게 됩니다. 체내에서 만들어지긴 하지만 20대 이후부터는 10년마다 대략 15%씩 자연스럽게 감소하기 때문에 중장년 이후에는 결핍 상태에 놓이기 쉽습니다. 글루타치온은 간에서 생성되는 영양소로 간 해독을 돕기 때문에 결핍되면 간 기능이 저하되면서 노폐물을 해독하는 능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글루타치온은 육류, 생선, 해산물 등에 들어있으며 브로콜리나 무 등의 십자화과 채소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이 글루타치온으로 전환하게 되죠. 글루타치온이 부족하면 정맥주사를 통해 보충을 하기도 합니다. 비타민 Q로 불리는 코엔자임 Q10은 체내에서 스스로 생성되는 비타민으로 심장에 많아서 심장 비타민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자체적으로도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기도 하고 항산화 효소와 함께 활성산소를 착한 산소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의 심장센터에서는 심부전 환자를 대상으로 코엔자임 Q10을 섭취하도록 했더니 사망률이 절반으로 줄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코엔자임 Q10은 남성 불임에도 효과가 있으며 이란 사이드 사두기 의대 연구에 따르면 코엔자임 Q10을 매일 200mg 섭취하도록 했더니 불임 남성들의 산화 스트레스가 감소하면서 그들의 정자 운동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코엔자임 Q10의 하루 권장량은 90에서 100mg이며 영양제로 섭취하시면 됩니다. 코엔자임 Q10은 지용성 비타민으로 지방이 함께 포함된 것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비타민 E와 함께 섭취하시면 세포의 지방지막을 보호하는 효과를 높여주고 비타민 E를 환원시켜 항산화 효과를 개선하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셀레늄은 미네랄 중에서도 대표적인 항산화제로 꼽히죠. 셀레늄은 해충 미네랄이자 항암 미네랄이기 때문에 중년 이후라면 외부로부터 꼭 공급받아야 하는 미네랄에 속합니다. 셀레늄은 우선 그 자체로도 강력한 항산화력을 발휘하며 대표적인 노화방지 영양소인 비타민 E보다도 수백 배 이상 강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독자적으로도 활성산소를 비롯한 유해물질을 해독해 독소로부터 우리 몸이 파괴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셀레늄은 다른 항산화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작용까지도 겸하고 있죠. 셀레늄이 없으면 체내 항산화 효소가 작동하는데 큰 애로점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항산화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비타민인 글루타치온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바로 셀레늄입니다. 셀레늄이 글루타치온을 활성화시키고 글루타치온은 항산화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셀레늄이 항산화 효소 연쇄 반응의 시발점인 셈입니다. 셀레늄은 마늘, 현미, 카무트, 브라질 너트 등에 많이 들어있으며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연구된 바 있습니다. 폴리페놀 역시 항산화 효소로 작용하죠. 폴리페놀은 스스로 움직일 수 없는 식물이 외부의 적과 강한 자외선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에 스스로 만드는 식물 영양소이며 체내에서 항산화 작용하는 것은 물론 항균, 항바이러스, 항알레르기 효과까지도 발휘합니다. 특히 안토시아닌은 폴리페놀 중에서도 노화 방지에 탁월한 식물 영양소도 알려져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이미 나이가 들어 항산화 효소가 모두 고갈된 상태일 때도 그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안토시아닌은 몸속 벚꽃에 돌아다니며 활성산소를 잡으며 특히 활성산소 공격을 가장 많이 받는 혈관에 대한 보호 효과가 탁월합니다. 안토시아닌은 보라색 식품에 많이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으로 자색 고구마, 자색 양파, 포도, 마키베리 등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평균수명 90세 시대 성공적인 노화를 위한 장 면역력 지키는 2대 원칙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두를 건강수명 100세를 누리는 우리 구독자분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은 행복이다. 감사합니다.